그러면 이제 그 전에 지금까지 배웠던 거 비교를 하자면 옛날에 이제 뭘 계획을 하면서 앞으로 하나하나 갔거든요. 하지만 계획을 하기에는 이 주변 환경이랑 우리가 처한 상황들이 자주 변하니까 앞으로는 계획보다 실행에 더 가까울 것 같아요. 그냥 해보는 거. 저희 가끔 그렇게 일을 하잖아요. 어떤 걸 해본 다음에 약간의 제일 처음에는 이제 직관적으로 일을 하게 되죠. 그 다음 거기에서 좀 오차가 생긴 것들을 분석해서 약간의 계획을 세워서 가는 이런 식으로 가겠죠. 실행이 먼저겠죠. 두 번째는 일꾼, 일회용 부품에서 이제 꼭 필요한 파트너로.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파트너가 된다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떤 회사들을 가지고 있어서 이 안에서 서로 고객끼리 협력을 하게 되겠죠. 이제 이렇게 돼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톰 피터스도. 그 다음에 이제 조직 중심. 조직 중심이면 보면 조직 구성도에서 누가 과장이고 누가 부장이고 이런 쓸데없는 것보다 네트워크. 우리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을 쌓고 스스로 네트워크를 형성을 해서 그 일들을 이 한 사람이 하나의 네트워크가 돼가지고 일들을 처리하는 이런 방식들. 그 다음에 자산. 유형 물건이 자산이었다면 이제는 무형 데이터가 자산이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가장 힘든 게 뭐냐면 기계, 제조업에서 공장들의 기계가 많은 것들이 문제예요. 왜냐면은 산업에서 패턴이 기술이 바뀌면 이걸 다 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회계를 보면은 이 공장에 있는 기계가 아주 참 기업의 보물 같은 존재예요. 자산으로 크게 들어있고 이런 기계가 얼마나 많고 공장이 많냐에 따라서 회사 규모도 커지고 좋은 회사라고 하거든요. 그렇게 규모가 크고 기계도 많고 사람도 많고 이런 회사를 우리는 어느 정도 중견기업, 대기업이라고 하고 거기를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세상이 빨리빨리 환경이 바뀌면 바뀔수록 이 사람들이 파는 물건들이 경쟁력이 안 좋아지고 경쟁력이 안 좋아지는 상황에서는 이런 설비들을 운영을 할 수 있는 돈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즉각 자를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다 보면 계속 망하죠. 대표적인 게 뭐 GM, 그 다음에 저기 뭐 포드 등등 여러 가지 기업들, 반도체에서도 뭐 세계 다섯 번째로 큰 반도체 회사도 망했고 계속 망해가요. 근데 우리는 이제 거길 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죠. 거기 들어가서 꿈이 그거예요. 좋은 중견기업 들어가서 면도기처럼 일하겠다. 이게 꿈이잖아요. 안정된 게 면도기처럼 일하겠다는 게 안정되는 거잖아요. 그걸 꿈으로 잡은 거예요. 60년도처럼 사는 걸. 그럼 어떻게 될까요? 느닷없이 굶어 죽겠죠. 그리고 이제 기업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 깨달아서 그런 사람을 뽑지도 않고 최대한 빨리 내보내려고 하겠죠. 그런 세상이 왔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두 번째는 이 현실, 자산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가능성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우리 회사가 잘 되고 커지는 방법은 뭐냐. 여기 있는 사람들이 공부해서 실력이 늘어나는 게 회사가 가장 빨리 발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회사에서 이제 같이 일하게 된 사람 중에 저희가 같이 일을 못하겠다고 하는 경우는 그 사람이 큰 실수를 하거나 일을 안 했다 하기보다는 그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가능성을 발전을 안 시키겠다. 즉 이거는 회사가 이대로 정치를 하자는데 이만큼 가지고는 이거 하려고 우리가 여기 회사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뭐 월에 한 150만 원 정도 받겠다고 다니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만약에 제가 그만큼밖에 못 해드릴 것 같으면은 차라리 이 회사를 안 만들고 그냥 혼자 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 모두가 이제 가능성을 가지고 올라가야겠죠. 이제 자산도 저쪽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제 우리 사람이 화장지보다 중요한 시대가 온 거예요. 근데 옛날부터 사람이 화장지보다 중요하다에는 아니라고 했죠. 왜냐면 사람은 무조건 비용으로만 생각을 했으니까. 기계가 일을 하고 사람은 그거 잠깐 지켜보는 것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엔 리더들이 옛날엔 그랬어요. 다 알고 있다. 난 다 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리더가 모른다고 얘기하면 큰일 나는 것 같았어요. 특히 그 남녀 탐구 생활인가? 거기 보면은 여자가 잘못하고도 막 승질내잖아요. 리더가 그랬어요. 딱 보니까 옛날 리더가 그때 거기 나오는 여성상이랑 비슷하더라고요. 내가 잘못해도 잘못하는 거 아니고 도리어 승질내고. 그렇게 했었죠. 왜냐, 내가 그걸 가지고 있으니까, 나한테 키가 있으니까. 그 서로 만나는 것도 보통 이제 남자들이랑 같이 만나면 연애에서도 보통 이제 남자가 좋아서 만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키는 여성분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죠. 그러니까 힘을 나쁘게 쓰는 거죠. 그렇죠? 되게 어리석은 거죠. 왜냐면 현명한 사람은 그런 힘을 나쁘게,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회사가 있는데 어떤 사장이나 높은 사람이 힘을 나쁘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정신인 사람이 여기 붙어 있겠어요? 보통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연애를 해도 아, 나는 왜 이런 사람밖에 못 만날까 보면은 그 사람은 그런 행동을 하더라고요. 인내심 많고 바보 같은 놈들, 바보같이 나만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것도 못하고 항상 이렇게 참고 스트레스 받아가는 그런 남자만이 훌륭한 남성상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랑 똑같이. 저쪽 리더는 뭐냐? 모르겠다. 모르는 거 모르겠다. 그리고 나는 모르겠다. 내가 모르겠다라고 하는 건 뭐냐? 그 사람한테 정권 위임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가장 천재들이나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사람들이 가장 꿈꾸는 회사는 리더가 모르겠다라고 하는데요. 그런 회사겠죠. 근데 참 모르겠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게 나도 좀 어느 정도 알고 주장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일을 하고 이 사람이 바라보는 관점이랑 내 관점이 틀리다 하더라도 그 상황에 모르겠다라고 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저거 있고 옛날에는 맨날 뭐 하면 내가 아는 척 다 하고 그랬었는데 저도 이제 그거 잊고 반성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르겠단 말을 자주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숫자 경영. 뭐 우리가 이 사람이 들어오면 뭐 지금 우리가 버는 돈은 얼마고 그리고 나가는 돈은 얼마고 막 이렇게 골치 아프게 하는 거.
사람을 비용으로 생각하니까. 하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크게 기여를 하지 않더라도 이 사람이, 왜냐면은 그거잖아요. 지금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회사는 제가 볼 때는 반반은 일해야 되는 것 같아요. 반은 일을 하고 반은 공부하고, 이 사람이 일을 다 하고 이 사람 차례는 다시 일을 하고 이 사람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가야 회사가 계속 이렇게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숫자 경영을 하면 반은 필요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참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인재로 보고 반은 공부하고 반은 일하는 상황으로 이렇게 저희 회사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단전시대의 초인류, 리더십의 50가지.